Three, seven, three, at ten seventeen is now approaching.
이거 맛있을 것 같아. 공주왕 빨간빵.
Three, seven, three, at ten seventeen is now approaching. Platform two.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
가자.
At ten twenty-five is now approaching.
오, 쌀쌀하다.
조심히 건너.
응.
기사님! 문이 안 열려요!
여 뒤로 탈 거예요. 뒤로.
저기 우리 가는 건가?
어. 어. 가자.
가자.
어. 아, 감사합니다.
가세요.
아이고.
우리 열차는 지금 대전, 대전역에 도착합니다. 내리실 문은 왼
배고파. 배고파. 어디가 줄이야? 어떻게 수육 먹어? 어.
감사합니다. 음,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어. 어. 면 좀 넣어줄까? 음, 맛있어. 어, 그래? 음, 음. 국물도 먹어볼래, 이거? 다, 간장 비교해봐. 음,
겠더라고 진짜.
그렇죠.
생각해봐. 얼마나 추...
이런 식으로 일, 이 분만 버텨라. 그러면 대개의 계산은 이미 끝이 나 있다.
어?
계산이 끝나면 너무 미워 보이지 않게 최대한 빨리 달려가서 예의를 보이는 것이 좋다.
아, 벌... 아 벌써 냈어? 계산 다 했어?
어, 그러네. 미쳤어. 이렇게.
그렇죠? 이오육칠 오삼사팔.
감사합니다.
들어왔어, 아쉬워. 해덕 저기 신천지부터.
이거 카카오 순정. 이거 어 아까 봤어. 이거는 후렌치 파이.
맞아, 애플 프렌치 파인가 그래.
애플이야? 그냥 후렌치 파이라던데 써있던데?
아, 그래? 애플 아니었어?
어.
안 튀긴.
안, 안 튀긴 소보루.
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안.
공주 알- 알밤빵.
음.
그리고 이거는
튀긴 소보루?
어 튀긴 소보루.
서비스 보여줘야 되는 거.
Queued by.
You know, self-help books are very important to some people, okay?
어,
Let's get to Rose. Side!
어, 여보.
뭐 하는 거야, 여보? 들어 올려줘야지.
여보가 와, 그때 와야지. 어딨어?
해줘, 올려! 그래, 그렇게 올려. 자, 들어간다!
다시.
올려! 왜 안 올려?
어, 미리 올리고 있어야 돼? 다시 들어가.
어.
Hey, what was that for?
됐어?
응.
누르는데?
음, 누르는 건 아니고. 됐어. 그냥 가야겠다. 어, 점프 안 되면 해야지.
아, 어이,
빨리, 빨리 올라가!
Oh, try not
어?
빨리 들어가!
to drop me.
됐어.
누르고 있어야 돼?
눌러. 엉덩방아 찍어.
응. 엉덩방 어떻게 찍어? 됐다.
엉덩방아 찍으라고.
엉덩방 어떻게 찍냐고.
점프 누른 다음에, 점프 누르면 다른 키 누르면 돼.
뭐?
여보가 안 누른 키. 안, 점프 누른 다음에 이거 누르라고.
안 돼.
점프 누른 다음에 이거. 왜, 왜 다른 것만 <laughs> 똑같이! 뭐 하는 거야? 똑같이 엉덩방아.
기다려.
What is that?
기다려.
스팀 좀 먼저 갑니다. 저거 타!
어떻게 타죠?
너 점프해서 매달리면 돼.
Whew, we made it over.
Yeah, Keep moving.
아, 손 땀나. 왜 안 되는 거죠? 어, 없어. 아, 맞게 뛰었다고. <laughs> 왜 안 돼?
뛰자마자 바로 일로 가야. 이 상태로 그냥 앞으로 쭉 가.
됐다.
자, 여보 이제
어. 반대편으로?
어
아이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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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꼈어요. 손 어떻게 해야 돼요?
하다 보면 되지.
<laughs> 진짜 꼈어요. 살려주세요.
존나 잘 돼.
안 됐는데.
여보 빨리 와서 이거 이것도 올려줘야지.
그 말을 해줘야지.
여보 똑같이 아까처럼 똑같이 다 빨아들여. 똑같이 여보 또
오! 오!
뭐야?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여보? <laughs> 뭐 하는 거냐고? <laughs>
어! 어!
Motherfucker! <laughs> Motherfucker! 좀 일 똑바로 해야 된다.
어.
아니! <laughs> 옆으로 가서 가라고 옆으로.
옆에 저게 있어서 못 간다고.
<laughs>
<laughs> 옆에.
아니 점프해서 가면 되잖아. <laughs> 빨리 빨리 X, 빨리 X. 아 진짜. 여보 올라갈래? 주는 게 있겠지?
어.
병 깨면 되겠다.
Thanks. May, do I look like a nail to you? Quit it!
<laughs> 여보가 나 박았어.
아, 그래?
어.
Here's the toolbox. Oh, come on! Help me break it open!
이게 무슨 봐.